건강.
음.
도대체 어떤 것들이 건강에 관련되어 있는지, 뭐 하다못해 쓰레기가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고 마음 건강이 건강이랑 관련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공동체를 조직해서 건강한 마을 만들기, 그런 사업을 하는 거예요.
음.
정해진 게 하나도 없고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든, 건강한 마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마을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는 작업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어, 네, 다니면서 막 이렇게 말도 많이 시키고 처음 뵙는 분한테 인사도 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써니 춤추는 모습도 봤잖아요. 그 건돌씨 양성 과정에서는 춤도 추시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예.
관절 건강 댄스부터 제가 예, 안 하는 게 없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리더로 활동을 하시니까 어떤 소모임이 있으신 건지 궁금해요. 어떤 소모임이 있어서 거기서 또 리더로 활동하시는 건지.
네네네. 저는 저기 천사의 손길이라고 해가지고 하고 저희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배워서 남주자, 아, 배워서 남주자라는 음, 그런 소모임도 있고요.
네. 아하. 네.
어, 두 가지 소모임을 아- 지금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손길이 천사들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죠?
네네네.
네. 예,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가요?
네네네. 예, 저기 지금 저희 여기 관악구에 저기 독거 어르신들이 많이 살으셔가지고 오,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네네네 찾아 예.
네. 아, 네네. 그분들을 찾아가는. 아, 그 멤버가 몇 명 정도 돼요?
한 지금은 일곱 명 정도 예, 예, 예.
오, 맞네요. 예, 그러면 같이 어떤 그 독거노인을 찾아가서 도움을 드리는 그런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나요?
네네. 저희가 먼저 보건소, 저, 보건소하고 같이 또 이제 찾동의 간호 선생님, 예, 찾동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제 저희 마을에 그 혼자 사시는 분들, 이제 기존 이제 다니신 저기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네. 찾아가는 동사무소 선생님들하고, 네. 음, 네.
거기에 이제 같이 참여해서 찾아가서 이제 같이 지금 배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저희가. 예, 배워가지고 앞으로 좀 잘 좀, 음, 해보려고.
어, 그러면 뭐 가가지고 뭐 청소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예.
발 마사지도 해드리고요.
뭐 발 마사지도 해드리고 이런 거
네.
네네네.
하겠네요.
네네네.
아, 예, 기대됩니다. 또 어떤 소위 모임 하고 계세요?
네.
저는요, 운동을 좋아해요.
네. 네, 마이크 좀만 가까이 하실게요.
그래서 어, 춤을 한국무용을 하거든요, 제가.
예. 네네.
그래서 그것을 율동으로 바꿔가지고 어, 개구리 송.
네. 어, 개구리송 들어보고 싶어요.
예, 그래서 다, 다리가 쭉 뻗고 또 뒷다리가 쭉 뻗고 할 때 운동이 많이 돼요.
아, 어. 아, 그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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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물가에 그거 개구리 한 마리. 고, 아, 올챙 고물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헤엄치다. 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짝 개구리 됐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 팔딱 개구리 됐네. 예.
아, 그럼 잘 따라 하시나요, 이거?
예, 잘 따라서들 해요.
방문했을 때. 오, 그래요.
예, 예, 예.
관절 댄스에 이어서 또 이런 노래와, 예, 손유희와 함께 하는 것들.
예, 노인정 같은 데 가서 하면은 아주 좋아하세요.
아,
그리고,
사실
예.
예,
선생님이 하시는 올챙이송은 전 그렇게 우아한 올챙이 처음 봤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너무 우아해요.
아, 그렇구나.
예,
하여튼 현장에 제가 한번 가서 또 촬영을 해봐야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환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어, 그럼요. 저희 가면은 다들 좋아하세요.
<laughs> 예, 예,
제가 또 영상 찍어드리고 그 영상으로 또, 또 재밌게 또 기사도 써드리고 하니까 좋아하시는데 소모임 활동 중에 어떤 교육들 중에 자랑거리가 있다면 아니면 재미난 해- 에피소드가 있다면, 음, 어느 분이 들려주실까요?
예, 예. 자랑거리가 있다면, 예. 음, 자랑, 예, 자랑거리.
네.
선생님 교육 받으시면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남으셨어요?
네.
저희가 건강 관련된 교육을 팔 회를 진행했거든요.
모이면 즐겁고 다 나에게 해당되는 얘기예요.
네.
나가서 얘기하면 또 친구들도 좋아하고 모두 다 부러워하고 있어요.
음, 네.
예, 가는 것을.
아하.
그래서 음, 십이월 십칠일 강원학사에서 건강 살롱을 하, 할 거예요.
네. 네. 아, 건강 살롱.
예, 난곡에 있는
그 홍보를 벌써
네.
예, 예,
해주셨는데 제가
<laughs>
벌써 예, 예,
마지막에 하려고 그랬는데 십이월 칠일입니다.
네네.
십칠일은 아니에요.
예, 예,
어, 십이월 칠일 날, 예, 건강 살롱이라고 여러분 왠지
칠, 칠, 칠.
예, 예, 살롱.
우아하잖아요. 우리 올챙이 송도 우아하게 불러주시는 분이 또 살롱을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어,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께서 준비하셨어요. 예, 예, 전체, 예,
예. 그래서 좀 아까 예, 사전에 제가 좀 이야기 나눌 때 보니까 뭐 드레스 코드라든가 뭐 이런 게 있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예, 어떤 게 준비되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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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살롱이니까 우아하게 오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건강 관련돼서 하고 싶은 이야기 저희가 다 들어드릴게요.
예.
건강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그리고 내가 돌봄이 필요하신 분, 뭐 건강에 관련된 모든 것들 저희가 그날 난곡 주민들, 그리고 저희 관악 주민들, 어, 살롱으로 초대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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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아하게 건강 얘기 해보는 그런 자리예요.
네. 네, 우아한 건강, 엘레강스한 그런 어떤 healthy를 얘기하시고 싶으신 분은 준비된 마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아하게 차려입고 오시면 돼요. 십이월 칠일이래요. 예, 우선 홍보를 먼저 나갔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하다가 보면은 또 생뚱맞게 또 뭐 건강 생태계로 참여해야 되는데 또 생뚱맞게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건강 생태계라고 하고 막 다양한 거를 낼 수 있다니까 살 빼는 프로그램 없을까 뭐 이런 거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예, 어떤 에피소드들 있나요? 어떤 뭐 강연이나 이런 거 궁금해하는 분들 중에 생뚱맞게 뭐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아, 생뚱맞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사실 열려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 진짜 다이어트 친구들 모아서 같이 하고 싶으시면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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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래요.
저희가 건강 관련된 실천 소모임이 아직 없어요.
아, 그렇구나.
아쉽게도. 그래서 건강 관련한 실천하실 분들, 그런 리더분들, 아, 내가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찾고 있고요.
아, 네.
어, 생뚱맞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건강에 관련이 되어 있는 경우 저희랑 얘기하시면 다 활동 만들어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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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선은 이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자체를 기획할 때부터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 아이디어로 같이 소모임이 진행이 되면서, 그러니까 뭐가 나와 있는 건 없지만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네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건강 생태계라고 하는 거구나. 그 아이디어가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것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청곡을 미리 이제 달라고 했는데 보니까 건강송을 주셨어요. 그래서 건강송을 유튜브로는 딱 검색이 돼서 유튜브에 건강송 치면 노래가 자작곡으로 뜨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음원이 있어야 저희가 또 나름대로 이제 공중파 방송으로 나가기 때문에 음원이 있어야 이제 방송이 된다 그래서 제가 리아의 힘을 냅시다라는 건강송이
음.
네,
되게 유쾌하고 재밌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건강송에 담긴 그 자작곡에 담긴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작곡으로 지으셨던 건강송은 어떤 내용이에요?
저희가 사실, 어, 자작곡 이번 말고 힘을 냅시다도 저희가 추천받았었던 곡이에요.
네.
근데 저희가 이 그 마을에서 살면서 다 같이 함께 힘을 내자 이런 뜻이에요.
네. 아하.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단결하고 함께 힘을 냅시다 이런 뜻으로 고른 노래입니다.
네. 그래서 건강 생태계가 추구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자작곡 대신에 우선 비슷한 내용이지만 힘을 냅시다 할 수 있는 리아의 건강송 듣고 와서 또 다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끝났어?